크리스마스 마켓. 크리스마스 마켓. 어? 맥주가 왜 워머가 필요하지? 너무 차가워서 잡을 때. 아, 이거 귀엽다. 모자 씌워놓은 거. 뱅쇼야? 어, 뱅쇼 좋다. 뱅쇼 괜찮지? 네, 맛깔나게 빈.
짱 귀여워.
진짜 짱 귀엽다. 어깨 까마귀 있어.
진짜 귀엽다.
여기에 있나?
저거 있으면 사고 싶어.
그치? 근데 나는 이것도 귀여워. 여기 할아버지.
저기 담배 꽂은 거.
왜 이렇게 입에 뭘 물었지? 다? 아닌가? 입에 왜 이렇게 다 담배를 물고 있지? 약간 독일 그런 느낌 나지? 왜 이거는 하체만 있지? <laughs> 뭐, 좀 밤에 보면 무섭겠는데? 트리 봐.
우와.
우와. 트리 너무 멋있다. 이런 미니어처는 안 파나?
이거 얼마나 하는 거야? 팔 거 같은데?
그냥 못 만지게 해놓은 건가?
응. 팔겠지. 오늘
어, 이거 너무 귀여워. 이거 너무 예뻐. 이거 촛대다.
응, 그러네.
되게 나름 박물관스럽다. 나 저거 갖고 싶어. 저 촛대.
이게 하는
그런가? 아, 저 촛대든 천사 너무 사고 싶은데.
55.
이거 귀엽다. 집들, 그치?
응.
접시들이 너무 귀여운 거 많다.
나 태어난 연도
어? 이렇게 나이 밝혀도 돼? 내 연도는 어딨지? 내 연도는 없어.
없어.
<laughs> 오빠 빈티지구나.
응, 나 빈티지야.
<laughs>
이거? 여기 예쁜 거 많다.
그치?
응.
짱 귀여워. 오빠는 뭐야?
오르골 중에
어, 저거야, 이거야? 이 둘 중에였잖아.
난 요게 귀여워.
그래?
어. 약간 요게 생동감이 있어. 저건 바이올린 키는 건데 그래도 애들이 너무 귀여워.
애들 귀엽지?
어.
근데 나는 이게 집에 뒀을 때 잘 어울릴 것 같았어.
그래?
응. 둘 다 이뻐.
어, 어, 둘 다 예뻐.
둘 다 예쁘게 예뻐. 그리고 둘 다 가격 똑같고.
응.
짠. 이거 뭔지 아세요? 이거 오빠 이거 알아?
잘 몰라.
몰라? 이거 advent calendar라는 건데 크리스마스 12월 내내 이 날짜별로 하나씩 매일매일 꺼내서 초콜릿이 들어있는 게 원래 advent calendar라는. 짠! 아무튼 이거 우리 갔던 거기잖아.
응, 맞아. 거기서 만든 거야. 크리스마스
그러네. 짱 귀엽다. 이거 어디다 둘 거냐면은 짠. 하나 뜯어볼게. 근데 이거 찾는 거 한참 걸리겠는데?
생각보다 어려워.
1 찾았다. 됐다. 오, 이렇게 포장이 돼 있는 게 아니고 진짜 이렇게 들어있잖아.
<laughs>
<laughs> 포장이 돼 있을 줄 알았는데 몰라.
어떻게 꺼내 먹어야 돼, 이거?
주세요, 초콜릿.
뒤에서 누르는 거 아니야?
그런가? 됐다, 됐다, 됐다. 오, 오, 오! 오, 이거 진짜 귀여워. 보여? 다리야?
다리네.
이거다, 이거다. 다리잖아. 되게 음흉한 다리잖아. 귀여워. 그냥 초콜릿 맛이야. 먹을래?
아니, 안 먹어.
근데 오늘이 며칠이지?
11일.
그럼 11개의 초콜릿을 먹는 거야? 내가 볼 때는 나머지 뜯지 말고 11일만 뜯자. 11, 11, 11, 11, 11. 아니, 숫자가 안 보이는데? 4.
잘 안 보여, 생각보다.
에? 응.
아직도 못 찾았어?
오빠 찾았어?
아니?
작은 차종처럼. 아니, 다 읽었는데? 어? 오빠, 내가 11을 못 찾은 이유가 있어. 이게 11이었어. 우리가 뜯은 게. 1인 줄 알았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11이야. 이거 봐. 줌 해줘. 아, 11이잖아. 11이야. 11이었어. 1은 다른 데 있어.
본인이 잘못해놓고
여기 있다, 1. 찾았어.
사람 얼굴만.
이거 약간 일부러 뒷면을 해가지고. 산타야! <laughs> 너무 귀여워. 산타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트리를 만들 겁니다. 저희 집에 트리가 없지만은 아무 식물에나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해서, 물론 진짜 식물은 안 되겠지만 저희 집에 이런 가짜 식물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여러 가지 오너먼트를 한번 달아볼 거예요. 재밌겠죠? 다이소에 요새 크리스마스 용품 엄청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오너먼트를 샀어요. 얘는 어디지? 이태원 갔을 때 이런 소품샵이었는데 친구가 선물로 사준 오너먼트예요. 고양이 오너먼트. 제가 약간 뜨개질에 미쳐있는데 뜨개질하는 고양이라니 절대 참을 수 없죠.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달아줄 겁니다. 짜잔! 저희 집 트리예요. 자, 여기도 좀 꾸며볼 거예요. 다이소에서 산 이런 짱 귀여운 작은 소품을 샀거든요. 다이소 요새 일 왜 이렇게 잘해? 너무 귀엽죠? 이런 트리랑 어때요? 여기 루돌프가 있긴 하지만 저희 집에는 이런 말, 멋진 말이기 때문에 여기 옆에 같이 세워주려고요. 뭔가 썰매를 끄는 느낌으로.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스노우볼이 있습니다. 얘도 다이소에서 샀는데 얘는 작년에 샀거든요. 귀엽지 않나요? 이 친구를 여기다 둬줄 겁니다.
오늘은 겨울나기 준비로 코타츠를 만들 겁니다. <laughs> 코타츠 사려고 알아봤는데 코타츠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냥 수제 야매로 코타츠를 만들 거예요. 여기다 놓을 원단이랑 상판을 저희가 샀거든요. 원단 가게 가서 원단 사고 여기 위에 맞는 상판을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코타츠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약간 이런 올리브 그린의 색깔을 맞췄고 약간 질감도 무슨 질감이지?
벨벳?
벨벳은 아닌데 그 막 코타츠는 이불같이 두껍게 하는데 또 그렇게까지는 안 하고 싶어서 그냥 이런 원단을 샀습니다. 너무 엉덩이 나오는데? <laughs> 어머나. 유튜브에 쓸 수 있는 거야 이거? 그리고 이 안에 원래 코타츠는 이 아래 상판에 다는 뭐 열선 같은 게 있는데 저희는 그거를 하기에 너무 낮아서 그걸 안 하고 온풍기를 샀어요.
응.
이런 모델인데 이거 얼마 주고 샀어?
4만 원인가?
4만 원 정도 하는 이런 미니 온풍기를 샀어요. 그래서 뜨거운 바람 나오는 거. 얘를 안에다 이렇게 슉 넣고 거예요. 자, 한번 켜봐봐, 온풍기. 따뜻해집니까?
네.
따뜻한 바람 나와? 오. <laughs> 이게 뭐냐면요. 무려 9만 원짜리. 미쳐가지고 크리스마스에 미친 사람. 뭐라 그래야 되지? 비명을 지르는데?
스노우.
야! 뒷면에 별도 있어.
그러네.
응, 뒷면까지 디테일이.
분명히
와, 무겁다. 짠! 여기 가까이 보면은 안에 산타가 이 바이올린을 켜고 있고 아래 요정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귀여운 게 여기 강아지가 벽난로 앞에 있어요.
네.
빨리 선 연결해보자. 얘 어디다 둘 거냐면요. 얘는 여기다 둘 겁니다. 여기다 둘까?
응.
사이즈 딱이다. 켜볼게요.
어, 노래 바뀌었어.
노래 9가지 나온다 그랬어.
아, 진짜? 그래서 9만 원이야?
아, 설마.
노래 하나당 10,000원? 와, 시간 살살 녹는다, 이거.
소리가 꽤 크다.
어. 이게 제일 좋다. 오르골이랑 잘 어울린다. 아니, 근데 글리터가 엄청 많아서 산타 얼굴이 잘 안 보여.
<laughs>
아니, 화면보다 색감, 이게 실물보다 화면이 색감이 더 잘 안 나와.
음, 음,
실물이 훨씬 예쁜데.
음, 음.
그치? 훨씬 더, 뭐랄까, 더 연말 느낌의 골드 그런 조명인데 밝게만 나온다. 너무 예뻐. 진짜 벽난로 불멍하는 것 같아.
그러네. 멍 때리게 되네.
그치? 드디어 왔다.
그게 뭔데?
이게 뭐냐면 무려 제주도에서 온 빈티지 담요야. 근데 크리스마스용이야. 이거 되게 따뜻하겠다. 근데 소재가. 오, 산타!
산타야. 잠깐만.
짜잔!
와, 엄청 크다.
이거를 어디다 할 거냐면은 너무 예쁘다.
그러네. 생각보다 엄청 크다. 근데.
자, 짜잔. 산타가 오고 있습니다. 나무를 들고. 어때?
Holly hanging across the door.
마음에 들어? 크리스마스 같지, 이제 좀.
Neighbors singing tales of yore.
너무 예쁘다.
It's so close, Hardly can wait, waking up on Christmas. Children dreaming without a care. 'Tis the season most everywhere. So come home, there's no better place. Waking up on Christmas Day. Tinsel wrapped around the tree. Snowflakes dancing in the street. Presents tied up with a string for you and me. So grab your stocking above the fire. Bells are rocking to the choir. No, nothing else is the same. Waking up on Christmas Day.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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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Waking up on Christmas Day. Tinsel wrapped around the tree. Snowflakes dancing in the street. Presents tied up with a string for you and me. So grab your stocking above the fire. Bells are rocking to the choir. No, nothing else is the same. Waking up on Christmas Day. Waking up on Christmas Day.